그 배달온 밥 식은 거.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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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빙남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저 밥 먹고 있어요.
뭐 드세요? 식사 말고 다른 거 안 하시고 계세요? 방송 중이셨어요? 오늘도 하루 종일 방송하시네. 하루에 몇 시간 하시는 거예요? 평소에 방송에서 뭐 하세요?
평소에 방송에서 라디오를 주로 하고 이제 그 무식이야 롤 그리고 그건가?
네. 네.
예.
조금 뭔가 어색하시다거나 불편하신 것 같으시면은 제가 이 분위기 좀 빙남님 아는 분 초대해 드릴까요? 좀 편하시게?
저 친구요?
네.
아니, 난 상관없는데 근데 중요해.
잠깐만요.
<clears throat>
빨.
너 왜 욕해?
<laughs> 아니, 나 방송 보고 있었는데.
나 저런 애 몰라요.
<laughs> 아 씨발. 아, 왜 욕해?
<laughs> 아니, 방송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와서. 야, 빙남아, 미안하다. 내가 네 디스코드 좀 팔아 넘겼어.
나 저런 애 몰라요.
뭐라고?
나 너가 진짜 몰라.
뭐라 너 같은 애 모른다는데?
나 같은 애 모른다고?
음.
그럼 오늘부터 모르는 사이 하자.
다리나.
어?
저분이 오빠 아니냐?
너도 나한테 오빠잖아.
너 존나 맞는 말만 고르는구나.
난자?
음.
좀 빙남아, 너 뭐 마셔?
레모네이드, 레모네이드.
되게 맛있는 소리 서라운드다.
서라운드가 뭐야?
다시 마셔줘.
많이 마셔서 배불러.
그럼 또 마셔줘.
배부르다니까?
배부르다잖아.
어, 왜?
너 혹시
어.
너 되게 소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되새김질도 하니?
<laughs> 내가 왜 소 같아?
자꾸 들이받아서?
그래?
너는 되게 저기 같아. 넌 뭐냐?
뭐?
투호 같아.
소?
어.
투보요?
저돌적이라고?
넌 그냥 직진으로 들이받는 것 같아.
그래?
음. 그리고 빨리 빙남님 멘트 받아줘. 지금 이거 해놓고 아뿔싸 이거 괜히 했나? 내가 방금 한 거에 대해서 이걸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시는데 이 대화에 대해서 내가 끼어들 타이밍이 아니었던 건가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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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제 속마음을 그렇게 이런 sweet하셔라.
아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처음 보는 사람인데 너무나도 어려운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했다가 다음번부터 이제 나랑 얘기 안 해주시는 거 아닐까? 너무나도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조용히 그냥 묻혀서 그냥 지나갈까 없던 것처럼? 아, 내가 방금 그 말을 왜 했을까? 이 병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테니까 빨리 받아줘.
어머, 어머, 맞아요.
쟤 뭐라고 했는데?
그냥 받아줘.
아이고, 빅남이가 그랬구나. 대박. 재밌다. 깔깔깔깔 뒤집어지겠어요.
뒤져 그냥. 김씨예요?
아니요.
아니?
저 성은 이제 비공개인데 이름은 공개예요.
네. 이름이 뭔데요?
지하요.
지하. <laughs> 나 맨날 제 이름 들을 때마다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.
치트키 쓰시네.
<laughs>
진짜예요. 민증 보여드릴까요?
쟤 근데 진짜 지하야.
저 이름이 진짜 지하예요.
치트키 쓰시네.
<clears throat>
저 진짜예요. <laughs> 저 그래가지고 맨날 이제 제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말라고 해요. 아, 대기업 인사라고 하면서.
근데 이거
대기업 인사래.
몇 년짜리 빌드업이었어요? 24년짜리 빌드업인가요?
모르겠어요.
아니면은 뭐 얼마 전에 바꾸신 거예요?
24년 빌드업인가? 저희 아버지가 진우님을 만나라고 이제 이렇게 지은 것 같네요.
<laughs> 개웃기네. 넌 근데
응.
왜 지하 같은 거 안 했어?
아빠한테 물어볼까?
한번 나중에 여쭤봐.
<laughs> 아빠한테 내 이름 왜 지하로 안 했냐고?
왜 이름 다린이로 했냐고.
아빠가 특이한 이름 짓고 싶어서 했대. 그래도 한자 이름이란다?
아 진짜?
응.
안 물어봤단다?
나 한자 뭐지? 엄마한테 물어볼까 지금 전화해서.
난 진화팔 진에 도울 우자 쓰는데.
나는 마늘따의 이웃린.
이웃링이 도대체 뭐야?
<clears throat> 이웃린. 쟤 진짜 전화 왔는데?
안 받네.
근데 안 받으셔.
나도 맨날 진짜 전화해.
어, 엄마.
응.
민증을 봐요 바보구나.
내 이름 한자가 뭐지? 몰라? 아니 근데 그 호적등본 찍어도 나 그 못 읽는데? 알았어, 끊어.
방금 성 들린 것 같아요.
조용히 하세요.
나도 들었어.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
<clears throat>
조용히 하시라고요. 모르는 척 해주세요 여러분들. 아 근데 이 상관이 없는 게 그 강진님 방송에 한번 이제 게스트로 나간 적 있는데 갑자기 더빛남이가 3300명 앞에서 제 본명을 다 까버려가지고 이제는 익숙해서. 근데 두 번째로 엄마가 까버릴 줄 몰랐네요.
근데 성은 왜 숨겨?
애들이 나보고 반지하라고 놀린다고.
젓가락.
<laughs> 그래서 안 간 거야? 존나 귀엽네.
아 나 신비주의인데.
근데 정확히 뭐예요?
이름이요?
네.
제 이름 강지아예요. 바쁜 써였나요?
라라라라라. 아야, 빙남아.
어우 야 목소리가 안 들리더라고.
야, 너 왜 말 안 해? 아, 진짜? 너, 아니, 너 자꾸 말 안 하길래 우리 계속 불렀는데.
어우 진우님 안녕하세요. 안 들리네. 진우님 안녕하세요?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? 네. 진우님 안녕하세요? 진우님 안녕하세요? 다리나? 너라도 말해야지.
성냥 소리 좋다. 안녕하세요?
A few moments later.
일어나세요! 제발! 제발! 혼자 두지 마세요, 저를! 제발! 으아, 가지 마세요! 날 버리지 마세요! 숨이 턱 하고 막힙니다.
아, 보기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열심히 하시는 모습 되게 보기 좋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
감사합니다. 너희 그 같은 지옥.
오, 야. 이걸 방송까지 이만해버렸네. 빙남아, 화이팅! 혼자서 열심히 해봐.
좆됐네.
안녕. 나 빨리 인사해줘.
잘가.
아, 혼자서 화이팅!
아이고, 아이고, 아유, 아이고, 아유, 난민분들 반갑습니다. 아이고, 1,000원 감사합니다. 아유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유, 오, 위대하신 진우님 만세요. 만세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이고. 저 이제 뭐하죠?